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고전 매일 읽기 프로젝트 성 어거스틴의 고백록 제11권 시간과 영원 9장 하나님의 지혜. 오 하나님, 당신은 이 태초 안에서, 즉 당신의 말씀, 당신의 아들, 당신의 능력, 당신의 지혜, 당신의 진리 안에서 오묘하게 말씀하시고 오묘하게 역사하심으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누가 이 신비를 감히 이해할 수 있으며 말할 수 있겠습니까? 가끔 나를 꿰뚫고 비춰주며 내 가슴에 타격을 가하되 해치지 않는 이 빛은 무슨 빛입니까? 나는 이제 두려움에 떨면서도 그것을 사모하는 사랑에 불타고 있습니다. 떨고 있음은 내가 그것과 같지 않음이요, 불타고 있으면 어떤 면에서 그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때때로 나를 뒤덮고 있는 구름을 헤치고 나를 비춰주는 것은 지혜의 빛, 지혜 그 자체입니다. 그러나 내가 약해져서 그 빛에서 멀어질 때 내 징벌의 무게와 같은 어둠이 나를 덮어 나는 다시 그 구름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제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 져서 나는 나의 좋음을 계속 지탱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 주님, 그러므로 나의 죄를 관대하게 보시는 당신께서 또한 내 병도 고쳐주소서. 당신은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이제 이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당신의 이 약속을 인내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서 말씀하시는 당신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듣게 하소서. 나는 당신의 말씀을 굳게 믿고 그것을 힘차게 선포하리이다. 오 주님, 당신이 하신 일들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당신께서는 이 지혜 안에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바로 이 지혜가 태초가 되시며 당신은 그 태초 안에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10장 창조 이전의 시간에 대해 묻는 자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이전에는 무엇을 하시고 계셨는가 라고 우리에게 묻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아직도 자기들의 옛 오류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들이 아닙니까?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아무것도 하시지 않은 채 쉬고 계셨다면 왜 그는 그러한 상태에 영원히 머물러 계시지 않으셨는가? 만일 하나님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서 전에 만들어 본 일이 없는 어떤 것을 만드시려고 새로운 의지를 세웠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참으로 영원한 존재라고 말할 수 있는가? 전에 없었던 하나님의 뜻이 새로 생겨났다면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지 않는가? 천지를 창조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은 피조물이 아니고 그 창조를 선행하고 있으므로 창조자의 의지가 창조를 앞서 있지 않는 한 아무것도 창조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지는 바로 하나님의 본체에 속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의 본체 안에서 과거에 없었던 어떤 것이 생겨났다면 그 본체는 진정한 의미에서 영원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만일 천지를 창조하시겠다는 계획이 영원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의지였다면 그 피조물도 역시 영원한 것이 아니겠는가. 11장 영원과 시간은 질적으로 다르다. 오, 하나님의 지혜요, 마음의 빛이여. 그러한 말을 하는 자들은 아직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만들어진 것들이 당신을 통하여 당신 안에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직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영원을 이해하고 맛보려 하나 그들의 마음은 피조물들의 과거와 미래의 움직임을 따라서 펄떡거릴 뿐 아직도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 인간들의 마음을 붙들어 잠깐 동안만이라도 고요히 머물러 있게 하며 항상 머물러 계신 저 영원의 광휘를 조금이라도 엿볼 수 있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그들이 보았다면 그들은 항상 머물러 있는 영원과 결코 머물러 있지 않는 시간은 서로 비교가 되지 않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긴 시간이란 동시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여러 사건의 계속적인 흐름이 긴 것이라는 것, 영원에는 아무것도 지나가는 것이 없어 모든 전체가 동시적으로 현재적이라는 것, 그리고 시간이란 항상 지나가는 것으로서 동시적으로 존재하지 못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또한 과거란 항상 미래에 의해 밀려나고 미래는 항상 과거를 뒤쫓지만 과거와 미래는 둘 다 영원한 현재 안에서 창조되고 흐르게 됨을 알게 될 것입니다. 누가 인간의 마음을 붙잡아 고요히 머물러 있게 하여 과거나 미래의 시간이 아닌, 즉 항상 머물러 있는 저 영원이 어떻게 과거와 미래의 시간을 지시하시는지 알아볼 수 있게 하겠습니까? 내 손의 힘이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혹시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이런 큰 일을 할 수 있습니까?